응? 열심히 이렇게 수업을 해야죠. 음. 좋습니다. 저 어느 정도 좀 우리 효종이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죠? 우리 민준이 오빠는 생각보다 낯가림이 너무 없어요. 자기 할 말 되게 잘하더라고. 지난주부터 좀 그랬던 것 같아. 처음 봤는데도. 음.
민준이 낯가림 엄청 심한데.
민준이가?
네.
아니, 네가 효정이 더 심한 것 같은데?
말도
안 그래? 민준아?
네.
아닌가? 비슷한가? 낯가림 없었잖아, 지난주에.
네.
아, 내가 몰랐던 거야?
어,
별로 낯가림 없던데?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그런 것 같고.
응. 아, 낯가림 있는 스타일은 많으면 좀 더 그래? 주목받으면?
네.
그런가? 주목받으면 막 기쁘지 않아? 재밌지 않아?
맞아요. 재밌어요.
맞지?
근데.
야, 이 새끼가 씨, 대화가 되네. 와, 씨. 오늘 더 남아라.
<laughs>
대화 한번 해보자. 뒤에 씨, 고2도 있는데 같이 한번 앉아보자. <laughs> 주목 한번 받아보자.
아이,
어? 주목할 기회를 내가 많이 만들어줄게. 맞지? 민준아.
네.
응? 효정이는 좀 더 해도 되겠다. 보니까. 컨디션도 좋고 막. 어? 얼굴도 잘생겼고.
근데 갈수록 힘들어져요.
뭐가 힘들어지는데?
막, 네.
집중? 아, 집중력이 흩어진다고? 수업 시간 길어지면?
네.
지금 집중력 하나도 안 흐트러졌는데?
이건 이제 수업이 아니잖아요.
아, 수업이 아니어서? 어. 선생님 스타일이 약간 얼굴이 동글동글한 걸 좋아해. 선우는 잘생기긴 했어. 존잘인 거 인정. 근데 금마는 눈 됐나 크고 너무 부담스럽게 잘생겼어. 근데 내 스타일은 약간 동글동글한 거 좋아하거든요. 내가 얘기했죠? 첫사랑이라고? 첫사랑이지? 동글동글. 이 첫사랑 마스크 이렇게 해줄래요? 우리 오빠? 나랑 좀 닮았다? 아닌가? 살짝 닮았는데? 다크 섞여 있어서 그런가? 응. 아무튼 헛소리였고요. 진심은 섞인 헛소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지금 얼굴 살짝 빨개졌다. 우리 효정. 집중받는 거 좋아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애들이 좀 많아질 거니까요. 그러면 더 집중을 많이 시켜드릴게요. 충분히 이제 반장으로서 뭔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리더십이 있는 것 같아.
맞아요.
효정이한테는. 맞지?
네.
그리고 약간 우리 민준이는 구석탱이에서 공부만 미친 듯이 하는 약간 좀 박사 느낌이고요. 맞지?
네, 근데 공부는 막 그렇게 잘하진 않고.
응, 공부벌레 느낌. 좀 그런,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니야?
네.
아, 네가 더 잘할 수 있어?
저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하면 잘할 수 있어. 잘하지. 안 해서 그렇지. 이제 하면 되지.
그럼 동학중 한번 달려보자. 1, 2, 3등을 너희가 다 하세요. 선우 3등 주고 너희들이가 공동 1등 하면 되잖아. 맞지? 100점 100점.
네. 네, 손으로 절대 못 올라와요.
아, 아니, 아니야.
뒤에서 상당할 것 같아.
선우 한다. 선우 영상 찍었다. 선우 듣고 있나? 아, 영상도 안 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laughs> 아, 장난입니다. 자, 선우도 하면 잘해. 자, 그래서 우리는 학교 진도에 따라서 좀 변해서 학교 진도에 맞춰서 좀 범위를 좀 다르게 진도를 나가기 때문에 학교 진도가 어떻게 되는지는 꼭 알려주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진도 나가는 거 상황 보고 나한테 얘기해줘야 돼.
네.
시험 시간표가 딱 뜨자마자 알려줘야 돼요. 지금 딱 이제 8주예요. 오늘까지 포함해서. 선생님이랑 사실 개념 수업을 딱 2주만 해도 다 정리는 돼. 좀 완벽하게 좀 하고 싶고요. 지금 중3 때 배운 내용이 보다시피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고등부까지 수능까지도 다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기초적인 부분이라서 꼭 제대로 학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네.
구체적인 거는 나랑 또 데이트하면서 얘기를 해봅시다. 우리 효준이 오빠.
응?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요. 선생님 임자 있으니까요. 알겠죠?
네.
그럼 부담스럽지 않잖아요. 맞죠? 자, 중3 1학기 몇 단원 있습니까? 총 4단원이 있습니다. 1단원, 2단원, 뭔지 몰라도 4단원이 있다고 그냥 얘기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볼 거는 총 1단원, 2단원만 건들겠습니다. 지금 만들어져 있는 프린트물이랑 기출문제도 다 이거예요. 1단원, 2단원까지만 있고요. 추후 다른 시험 대비면 다른 단원이 나오면 그거에 따라서 선생님 다시 만들어주면 되니까. 우선은 1단원, 2단원이고요. 숙제는 선생님이랑 배운 내용이랑 관련된 모든 내용을 숙제로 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번에 우리 오빠가 진도 나간 게 좀 있거든. 그래서 지금 2단원이 빨리 배우고 싶을 거거든.
네?
그래서 2단원이 좀 더 쉽고 수월하니까 효성이가 좀 따라가기는 좀 편할 거예요. 2단원이.
네.
그럼 지금 저번에 배웠던 내용 간단하게만 체크만 하고 이해가 안 가더라도 그런 게 있었구나 하고 넘기시면 돼요. 효성 씨는. 대답은 우리 민준 씨가 할 거니까요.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줍시다.
네.
그리고 2단원으로 진도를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1단원에서 우리가 배우는 내용은 뭐였냐면 화학 반응입니다. 결국은 제목이 쭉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배울 걸 간단하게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수가 있죠. 화학 변화가 뭐냐?
그리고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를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서 배웠고요. 화학 반응에 대해서 배우고, 그러면 화학 반응을 식으로 나타냈어요. 화학 반응식을 한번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이런 화학 반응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법칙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규칙이 세 가지가 있었고요. 그 법칙을 배운 다음에 이런 화학 반응은요, 에너지의 변화가 있다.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한다. 에너지 변화까지 다루고 있었던 내용이 바로 1단원 내용이었습니다. 1단원에서 배우는 내용은 크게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첫 번째, 대표적인 주제로만 질문을 하고 넘길게요. 어차피 한 2주 뒤에, 그러니까 다음 주 말고 다다음 주 수업부터는 1단원부터 진도를 나갈 거거든? 수업 안 빠지고 다 오나? 효정아?
네.
토요일 날에 빠질 수도 있다고 하지 않았어? 언제? 25일?
네, 맞아요.
그게 효정이었어?
네.
그럼 그 주는 다른 날로 좀 와서 수업 들을 수 있나? 오전 수업으로 오든지 토요일 오전 반으로 와서 듣든지.
네. 아, 아니요.
25일 날. 25일 날 뭐다?
네.
그러면 목금토로 여행 간다고 했지?
네.
목요일 수업도 뭐다?
네. 아니요. 목, 금, 토, 월.
그 부분은 그럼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영상으로만 듣기에는 너무 섭섭하니까 한번 맞춰보자 우리.
네.
오케이? 최대한 다음 주 그냥 두 번 오라고 하지 뭐. 오전반도 오고 저녁반도 오고 그러면 되겠다, 맞지? 친구? 자, 화학 반응과 화학 반응식을 배웠는데, 화학 반응은 화학 반응했으면 무슨 반응이 있다?
물리반.
물리 반응이 있다고 했고요. 얘들을 구분하는 기준이 뭐였어요? 새로운 물질이 생성됐으면 화학 변화라고 했어요. 즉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졌다. 뭐가 달라졌다? 물질의 성질이 변하는지, 성질 변함의 유무가 화학 반응인지 물리 반응인지 구분하는 기준이 됐어요. 물질의 성질이 달라졌는지, 화학적 성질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에 따라서 물리 반응, 화학 반응을 구분하는 기준이 됐고요. 이렇게 화학 반응을 세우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물을 먹고 싶어요. 그러면 수소기체랑 산소기체가 반응을 했더니 뭐가 만들어진다? 물이 만들어지네요. 이게 바로 1단계였어요. 반응하는 물질, 반응물을 각각 적었어요. 화살표 왼쪽은 반응하는 물질, 반응물들이고요.
화살표 오른쪽은요, 생성된, 만들어진 물질이죠? 생성물입니다. 이렇게 반응물과 생성물을 적고 중간에 더하기, 화살표까지 표기해주면 1단계예요. 화학 반응식을 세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면 2단계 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얘를 한글로 적지 말고 세계 사람들이 다 같이 쓰고 있는 공통의 언어죠. 화학식, 기호와 숫자로 나타낸 식으로 적어볼게요. 화학식으로 적다 보면 수소기체는 H2라고 적고요. 산소기체는 O2라고 적습니다. 이렇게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을 해서 물, 수증기가 만들어졌어요 라고 화학식으로 적었어요. 이게 바로 2단계였습니다. 3단계 마지막이죠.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화학식으로 다 적은데 이제는 개수만 맞춰주면 됩니다. 화살표 왼쪽에 있는 수소의 개수와 화살표 오른쪽에 있는 수소의 개수를 맞추면 돼요. 산소의 개수가 왼쪽 오른쪽 개수 맞춰야 돼. 산소는 몇 개다? 두 개라는 뜻입니다. 화살표 왼쪽은 산소가 두 개니까 오른쪽은 산소가 한 개네? 그럼 뒤에는 몇 개 와야 돼? 두 덩어리를 들고 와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수소가 몇 개가 됐어요? 네 개가 됐으니까 네 개가 되기 위해서 수소기체는 두 덩어리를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화학식에서 개수비를 맞춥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이런 것도 맞지만 이 개수란 뜻은 뭐다? 식에 있는 숫자들이에요. 숫자를 왼쪽과 오른쪽을 맞추라는 뜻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화학 반응식 세우는 방법까지도 저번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봤을 때 규칙이 있는데 첫 번째 나온 규칙은 뭐였습니까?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누구의 개수가 똑같아? 뭐 수소 4개, 수소 4개, 산소 2개, 산소 2개 각각의 원자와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똑같겠죠. 원자의 종류와 저번에 배운 거예요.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왼쪽에는 총 질량과 오른쪽에는 총 질량이 똑같았어요. 무슨 법칙? 질량 보존 법칙이 있었어요. 두 번째 법칙은 하나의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 H2O는요. 지금 우리 표정이 하나도 이해 안 가는 표정 살짝씩 나온다. H2O는요. 어떻게? 물을 만들기 위해서 수소는 몇 개 필요해요? 두 개일 때 산소가 한 개가 반응해요. 수소 두 개랑 산소 한 개가 반응해요. 개수비는 몇 대 몇으로 반응한다? 2대 1로 반응한다. 그래서 일정 성분비 법칙입니다. 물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수소기체와 산소기체는 두 개일 때 한 개, 2대 1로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거지. 무조건 2대 1로 반응해야 돼요? 네! 산소라고 한 개 더 들어가면 다른 물질이 돼요.
내가 원하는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개수비가 정해져 있어요. 성분비가 정해져 있다고요. 일정 성분비 법칙. 이거 저번에 했는 거 맞죠? 그렇기 때문에 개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얘들의 질량비도 정해져 있었다. 4g일 때 32g이고 결국 4 더하기 32 하면 36g이 만들어집니다. 4대 32대 36은 4로 나눠주면요, 1대 8대 9라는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일정 성분비, 물질마다 반응하는 개수비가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질량비도 정해져 있다. 이게 일정 성분비에서 포인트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법칙이 있었어요. 조금만 기다려. 복습 다 끝났다. 세 번째 법칙은요, 얘들은 기체 반응으로 끌고 갔을 때 똑같은 부피면 온도와 압력이 똑같은 조건, 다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부피를 들고 왔습니다. 이산화탄소, 산소, 질소 어떤 기체든지 간에 한 개밖에 못 들어가면요, 얘도 한 개밖에 못 들어가고 얘도 한 개밖에 못 들어갑니다. 부피가 똑같으면 들어갈 수 있는 개수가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얘 2대 1대 2로 반응하죠. 2대 1로 반응하죠. 얘 2리터 있으면 얘는 몇 리터 필요하다? 1리터가 필요하고요. 만들어진 녀석은 2리터였다. 그래서 부피비도 2대 1대 2다. 이거 저번에 배웠던 내용입니다. 기체 반응 법칙에서 온도와 압력이 다 똑같을 때 부피가 똑같으면 들어가는 개수가 똑같다. 그러니까 개수비는 분자수비 똑같고 분자수비랑 부피비까지 다 똑같다. 2대 1대 2. 그래서 기체 반응 법칙을 배웠습니다. 이런 거 저번에 배웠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모든 화학 반응은요, 작아지는 것들이 커지는 반응이 있고요. 계단으로 표시해 볼게요. 커지면 에너지를 얻어야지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주변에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열 반응이라고 할 수 있고요. 큰 물질을 분해하면서 작게 쪼개질게요. 이거 분해하는 과정이죠. 이때는 에너지를 버립니다. 에너지를 방출한다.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화학 반응에서는 흡열과 발열 반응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이때 주변의 에너지를 얻었으니까 주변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흡열 반응은 인마가 열을 얻어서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열을 뺏었지. 주변 온도는 낮아집니다. 그리고 인마는 큰 분자가 분해된다. 작아지고 있을 때요. 큰 분자가 작아지고 있을 때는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버리면서 작아집니다. 분해됩니다.
근데
주변에 열을 방출시키니까 주변 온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그래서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의 예는 이거예요. 저번 시간에 요거는 내가 간단하게만 설명했던 것 같거든?
안 하지 않았어요?
안 했어? 아, 뭐 어차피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는 내용이 많이 없으니까요. 됐습니까? 어차피 다다음 주부터는요, 1단원부터 다시 설명을 또 할 거예요.
한 설명 한 3번 정도 할 거거든. 최소. 기존에 있었던 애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간략하게 봤고요. 여기서 얘는 화학 반응이든지 물리 반응이든지 성립해야 돼요. 질량 보존 법칙. 이거는 화학 반응에서만 성립한 걸 배웠습니다. 화학 변화일 때만 성립했어요. 이거 진짜 간단하게만 빨리빨리 한 거야. 이렇게 복습하면 하나도 이해 못하거든. 보통은. 요 정도만 정리하고요. 오늘은 2단원으로 바로 갑시다. 영상 잠시 켜놨다가 2단원 할게요. 2단원 책을 한번 펼쳐볼까요? 오른쪽 책. 응.